안녕하십니까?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 IBO 여러분. 지금부터 동영상을 통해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만이 가지고 있는 안정적이고 혁신적인 보상 플랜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는 IBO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 보상 플랜의 특징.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는 다양한 보상 플랜 중 장점만을 취합한 하이브리드 형식의 혼합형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IBO 여러분의 신속한 성장을 지원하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도울 뿐 아니라 타사와는 다르게 무한히 누적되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미국, 일본, 대만 등 여러 나라의 지사를 둔 국제적인 비즈니스를 펼치고 있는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만의 강점을 반영한 보상 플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의 수입 창출 방법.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의 수입을 창출하는 방법에는 소매 판매 이익, 스폰서 보너스, 팀 보너스, 라이프스타일 보너스, generation 보너스, 리더십 보너스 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수입을 창출하는 방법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소매 판매 이익. 제품을 회원가로 구매하기 위해서는 IBO 혹은 멤버로 가입해야 합니다. IBO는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를 통해 사업이 가능하지만 멤버는 제품의 구매는 가능하나 사업은 불가능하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IBO가 제품을 구매할 경우 personal volume, 즉 PV라고 불리는 매출 실적이 적립됩니다. PV는 발생하는 모든 수당 지급의 기준이 되며 IBO 및 IBO의 customer 매출의 합이 100PV 이상인 상태를 active라고 하며 이 상태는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의 보너스를 수령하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IBO가 회원가로 제품을 구매하셨다면 회원가와 소비자가의 차액으로 소매 판매 이익을 통한 수입 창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스폰서 보너스. 성공적인 사업을 위해 새로운 사람들에게 사업을 소개하는 것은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IBO가 되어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여러 사람들에게 우리의 사업을 소개하고 팀을 구축하게 됩니다. 우선 새롭게 IBO가 되면 두 가지의 조직 형태를 갖게 됩니다. binary라고 하는 후원 조직과 스폰서 트리라고 하는 추천 조직입니다.
후원 조직은 본인의 좌측과 우측으로 제한되는 형태이며 후원 조직의 경우 왼쪽 팀과 오른쪽 팀 두 갈래로 제한이 됩니다. 이를 전략적으로 배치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천 조직은 본인이 직접 추천한 IBO의 하위 추천 조직을 말하며 추천 인원의 제한은 없습니다. 내가 소개한 신규 IBO 또는 멤버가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그 실적에 따른 보너스를 수령하게 됩니다. 직접 추천한 신규 IBO와 멤버의 등록일로부터 90일 이내에 발생하는 모든 매출에 대해 구매 실적의 10%를 수령하는 것을 스폰서 보너스라고 하며 최대 4000PV까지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스폰서 보너스는 신규 사업자 모집에 큰 도움이 되고 한꺼번에 많은 실적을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없습니다. 추천인이 많아지면 그에 해당하는 스폰서 보너스 또한 많아지게 됩니다. 팀 보너스. 팀 보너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소실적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나의 직추천 2명으로 이루어지는 후원 조직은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좌측을 왼쪽 팀, 우측을 오른쪽 팀이라고 합니다. 두 갈래로 나누어진 팀의 구매 실적을 비교하여 더 많이 누적된 쪽을 대실적, 적게 누적된 쪽을 소실적이라고 부릅니다. 화면과 같이 오른쪽 팀의 실적이 500PV, 왼쪽 팀의 실적이 600PV라면 적게 누적된 오른쪽 팀이 소실적이 됩니다. 예를 들어 왼쪽 팀의 실적이 700PV이고 오른쪽 팀의 실적이 900PV라면 소실적인 왼쪽 팀 실적 700PV의 10%를 팀 보너스로 받게 됩니다. 팀 보너스가 지급되면 대실적인 900PV에서 매칭된 700PV를 제외한 나머지 200PV가 다음 주로 이월됩니다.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는 여러분의 모든 실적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에 PV를 이월시켜 실적을 지켜드리는 누적 시스템을 적용합니다. 이는 타사와는 차별화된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 보상 플랜만이 가진 특징입니다. 다시 확인해보면 그 다음 주에 왼쪽 팀은 900PV, 오른쪽 팀이 850PV의 실적을 가지고 있다면 다시 오른쪽 팀의 실적이 소실적이 되는 것이죠. 소실적의 10%를 팀 보너스로 받기 위해서는 브론즈 이상의 직급을 달성해야 합니다. 브론즈 직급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소실적이 500PV 이상 되어야 하며 본인과 본인의 후원 조직 양쪽 팀에 직접 추천한 IBO가 액티브 상태여야 합니다.
라이프스타일 보너스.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는 사업의 유지 여부나 수입적인 문제에서 고민하고 있는 중간 직급을 좀 더 안정시키고 지속적인 수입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고정적인 월급 개념의 보너스가 바로 라이프스타일 보너스입니다. 라이프스타일 보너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라이프스타일 보너스는 골드 디렉터 직급부터 에메랄드 이그제큐티브의 직급까지 마감 기준으로 한 달 동안 동일한 직급을 2회 이상 달성했을 때 달성하신 직급에 따라 월 1회 지급되는 보너스입니다. 골드를 월 2회 달성하면 골드 직급에 따른 30만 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만약 월에 사파이어 1회, 루비 1회를 달성했다면 사파이어 직급에 따른 75만 원을 지급받게 되겠죠. 또한 월에 루비 2회와 다이아몬드 1회를 달성했다면 루비 직급에 따른 90만 원과 다이아몬드 직급 달성에 따른 리더십 보너스도 함께 지급받게 됩니다. 리더십 직급인 다이아몬드는 라이프스타일 보너스의 직급에서 제외되고 리더십 보너스로 포함됩니다. 라이프스타일 보너스의 달성 직급별 보너스 금액은 골드 디렉터 30만 원부터 에메랄드 이그제큐티브 110만 원까지입니다. Generation 보너스. Generation 보너스는 골드부터 크라운 다이아몬드까지 본인 직급에 따른 해당 세대의 팀 보너스 7%를 수령할 수 있는 보너스입니다. 여기서 세대는 추천 조직상에서 실버 디렉터 이상의 직급으로 구분됩니다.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의 세대 구분은 타사와는 확연하게 차별화된 시스템으로 압축 롤업으로 한 세대의 수가 폭넓게 측정됩니다. 또한 각 세대가 수령하는 보너스는 7%로 동일하기 때문에 IBO에게 더욱 큰 혜택이 돌아갑니다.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에서 성공적인 사업을 꿈꾸는 IBO라면 저희 보상 플랜의 가장 핵심적인 generation 보너스 혜택을 풍성하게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generation 보너스를 이해하기 위해 세대 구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본인 아래 모든 IBO는 추천 라인에 포함되며 각각의 라인에서 실버 디렉터 또는 그 이상의 직급을 한 세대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를 기준으로 내가 직접 추천한 4명의 IBO가 있습니다. 이 레그에서 실버 디렉터 이상의 직급이 나올 때까지를 1세대라고 합니다. 그 다음 IBO부터 실버 디렉터 이상 직급이 나올 때까지를 2세대라고 합니다.
그림으로 보실 때 처음으로 실버 이상의 직급이 나온 1세대는 초록색, 그리고 그 다음으로 실버 이상의 직급이 나온 두 번째 세대는 파란색으로 구분됩니다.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의 세대 구분은 한 세대의 폭이 더 넓게 책정될 수 있습니다. Generation 보너스는 최대 10세대까지 보너스를 지급받을 수 있으며 각 직급에 따라 골드 디렉터 1세대부터 크라운 다이아몬드 10세대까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리더십 보너스. 리더십 보너스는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의 진정한 상위 리더에게 미국, 일본 등을 포함한 회사 전체 총실적의 3%를 매주 나누어 지급되는 수당입니다. IBO는 직급에 따라 share를 가지며 그 share 수에 따라 해당 보너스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총 실적의 3%를 그 주 해당 직급의 총 share 수로 나누면 점당 share 금액이 발생됩니다. IBO는 다이아몬드부터 크라운 다이아몬드까지 본인의 해당 직급의 share 수와 점당 share 금액을 곱한 금액을 수령하게 됩니다. 직급에 따른 리더십 보너스의 해당 share 점수는 다이아몬드 1점, 블루 다이아몬드 2점, Presidential 3점, Chairman 4점, Ambassador 6점, 크라운 다이아몬드 10점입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퓨어의 강력한 보상 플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보상 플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는 IBO의 신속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보상 플랜에 대한 IBO 여러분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 만들어진 만큼 보상 플랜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이 시원하게 해결되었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이 영상이 여러분의 원활한 사업 활동에 밑거름이 되길 기원합니다. 저희 제네시스 퓨어 코리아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